안녕하십니까, 큐브큐브입니다. 오늘은 사사큐브 예외형을 하겠습니다. 사사큐브 예외형은 이렇게 토끼이빨 공식이라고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바보 토끼이빨 공식이 있습니다. 토끼이빨 공식은 이렇게 모서리가 바뀌었을 때고, 바보 토끼이빨 공식은 여기 두 개가 바뀌었을 경우, 또 이렇게 대각선으로 바뀌었을 경우가 바보 토끼이빨 공식입니다. 바보 토끼이빨 공식은 너무 크기 때문에 어, 거의 다 바토 공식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. 오늘은 사사큐브 예외형 일, 일 바, 토끼이빨 공식을 하겠습니다. 음, 이게 맞추다 보면 세 번 중에 꼭 한 번은 나옵니다. 왜냐하면 엣지를 맞추는, 과, 맞추는 과정에서 이게 뒤집어지기 때문인데요. 운이 좋으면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확률. 삼분의 일이에요. 음, 일단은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을 밥, 톡, 이렇게 뒤집은 것, 뒤집어진 것을 앞으로 보고 공식 쓰겠습니다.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. 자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이게 바보 토, 에, 그, 그냥 토끼빨 공식입니다. 이때까지 큐브큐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